스코틀랜드 에든버러에 가시면은 에든버러 여러 명소를 만나실 수 있는데 그 가운데 대표적인 것이 에든버러 캐슬입니다. 굉장히 큰 성이 중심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캐슬로 들어가는 입구에 보면요, 카메라 오브스큐라라고 하는 묘한 박물관 하나가 있는데요. 카메라 광학 기술 박물관입니다. 카메라 여러 가지 기술을 통해서 보여지는 영상들이라든지 이미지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실 수 있는 그런 박물관입니다. 영국 남부에 사는 벨 질이라고 하는 여성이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삼일에 에든버러 관광을 갔다가 이 박물관에 들렀습니다. 박물관 안을 여러 곳을 구경하던 중에 열화상 카메라가 있는 곳에 갔어요. 열화상 카메라 무엇입니까? 물체에서 방출되는 열을 감지해서 그 열을 다양한 색깔로 보여주는 카메라입니다. 그 열화상 카메라 앞에 자기가 섰어요. 그래서 모니터를 통해서 자기 몸의 모습도 보고 또 여러 가지 색깔도 봤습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한 걸 발견합니다. 자기 왼쪽 가슴의 온도가 다른 신체 부위보다 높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것을 이상하게 여긴 벨은 집으로 돌아와서 자료를 좀 찾습니다. 찾아봤더니 유방암에 걸릴 경우에 피부의 온도가 올라갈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 이유는 체내의 암세포가 빠르게 증식하면서 혈액의 흐름과 신진대사가 증대해서 피부 온도가 상승하기 때문입니다. 당장 병원에 갔겠죠? 병원에서 검진을 받았는데 유방암 초기 진단을 받았어요. 이후 세 차례 수술을 받고 건강을 회복한 것 같습니다. 벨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박물관에 열화상 카메라가 없었다면 유방암에 걸렸다는 사실을 결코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박물관을 찾은 것이 저의 인생을 바꿨습니다. 여성 성도 여러분, 일 년에 한 번씩 유방암 검사 꼭 하셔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미루지 마십시오. 우리는 인생 살면서 때때로 힘든 와중에 생각지도 못한 도움의 손길을 만나기도 하고 기가 막힌 방법으로 문제가 해결되기도 하며 마치 감추어진 보물을 발견하는 듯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일들은 그 당시에는 우연인 것 같지만은 돌이켜보면 그 일, 사건, 그 만남은 우연이 아니라 필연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이스라엘의 두 정탐꾼과 라합의 만남은 우연인 것 같지만은 사실은 필연적 만남이었습니다. 정탐꾼들이 만난 여리고성의 비천한 여인 기생 라합은 이스라엘의 첫 번째 정복 대상인 여리고성 함락의 일 등 공신 중에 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구 절 이하에서 일 장 마지막 절까지를 보시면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요단강을 건널 준비를 시키고 가나안 정복 전쟁에 동참하라는 명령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단 동편의 땅을 배정받을 루벤, 갓, 므낫세 반 지파가 명령대로 행할 것을 맹세하는 장면도 나옵니다. 오늘 본문 여호수아 이 장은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으로 정탐꾼을 보내는 내용입니다. 당시 여호수아가 정탐꾼을 보낸 이유는 가나안 정복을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으로 믿지 못해서가 아니라 전쟁을 위한 치밀한 준비 차원에서 정보를 얻기 위해서였습니다. 여리고성에 잠입한 정탐꾼들은 라합이라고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게 되었는데 마침 이스라엘의 정탐꾼이 여리고성 라합의 집에 들어갔다는 첩보가 정부에 입수가 됩니다. 여리고 왕은 사람을 보내 수색을 했지만은 라합은 두 정탐꾼을 숨겨줍니다. 여리고성 당국에서 첩자가 들어왔다는 사실을 그렇게 빨리 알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 그것은 아마도 가나안 땅 입장에서는 출애굽해서 광야에 머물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곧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으로 진격할 것을 어느 정도 예상하고 긴장하는 가운데 경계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팔 절 이하에서 라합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를 이미 다 들어서 알고 있다라고 말했지요. 라합은 정탐꾼들을 목숨 걸고 숨겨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고백하면서 자신이 살려주었으니 이스라엘이 여리고를 침공하는 그날에 자신과 자신의 가족을 살려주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정탐꾼들과 서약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 후에 라합은 정탐꾼들을 창문에서 내려서 무사히 도주하도록 도왔다는 내용이 여호수아 이 장의 내용입니다. 오늘은 본문의 핵심 인물인 라합에 주목을 하면서 이 여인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함께 찾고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본문 일 절에 보시면 라합은 기생이라 그랬죠. 기생이라는 단어로 번역된 히브리 말을 보면 조나라는 단어인데 간음하다 혹은 매춘하다라는 뜻을 가진 자나라는 동사에서 나왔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창녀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정탐꾼들은 기생 라합이 일하고 있는 여관에 잠입을 한 것입니다. 거기서 일 절 보시면 유숙하더니라는 말이 나와요. 이 표현이 있는 것으로 보아 정탐꾼들이 그곳에서 일정 기간 먹고 자고 했음을 알게 되지요. 당시 여관은요, 숙박업과 함께 매춘업을 함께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관은 돈을 내면 쉽게 들어갈 수 있었을 뿐만 아니라 그 성 사람들을 비롯해서 다른 지역의 사람들도 흔히 출입하는 곳이었기 때문에 다양한 정보를 얻기에 용이했을 거예요. 그래서 거기로 들어간 겁니다.
자, 이 두 정탐꾼과 라합의 기막힌 만남 속에 담긴 메시지가 무엇이겠습니까? 첫 번째, 라합을 미리 예비하시고 만나게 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일 절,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더니, 하나님은 전혀 뜻밖의 장소에서 뜻밖의 인물을 만나게 하셨습니다. 이 장면은 가나안 정복을 명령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앞서 일하시고 준비하고 계셨다는 사실을 알게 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가 갈 길을 먼저 닦아 놓으시고 준비하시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만나야 할 사람, 도울 사람, 함께 할 사람을 미리 예비하시고 때가 되었을 때에 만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요, 남은 인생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이미 예비하고 계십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인생길을 걸어가면서 주님을 늘 의지하며 기도해야 하는 이유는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의 은혜를 온전히 받아 누리기 위해서예요. 여러분, 기도한다는 것은 내 마음대로 하나님을 끌어당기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이끄심에 온전히 순응하며 따라가도록 나 자신을 복종시키는 게 기도예요. 끌어당기려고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잘 끌려가기를 애쓰십시오. 이게 기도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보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라합의 인간적 모습을 볼 때 실망할 수도 있습니다. 정탐꾼들을 도운 사람은 왜 하필 기생 창녀였을까? 왜 하필 라합 같은 여인이 이스라엘 역사, 특히 성경 역사의 길이 남을 여리고성 점령의 핵심적 역할을 하게 되었을까? 왜 어떻게 이런 사람이 그런 일을 했을까? 궁금하지요. 우리는 그 이유를 정확하게 모릅니다. 하나님 왜 그렇게 하셨는지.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인간이 보는 것하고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라합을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사용하기 원하시는 사람의 인간적인 높고 낮음, 인간적인 강함과 약함, 부함과 가난함, 고귀함과 비천함을 따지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인간적이며 외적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목적에 가장 부합하다고 판단되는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여리고성 점령을 미리 준비하신 하나님은 자신의 뜻에 따라 라합 자신도 잘 알지 못하는 사이에 선택하셨고 여러 가지 여건, 상황, 심지어 그녀의 마음까지 준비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이요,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요 미리 준비하십니다. 그래서 십 년 전에는 이런 마음이었는데 그 다음에는 마음이 이렇게 바뀌어진 것을 여러분 느끼시죠? 하나님이 사람 마음을 준비하시는 거예요.
라합 같은 여인도 들어쓰시는 하나님의 이 파격적인 모습은 우리로 하여금 사람에 대한 판단을 조심해야 함을 생각해 보게 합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은 하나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며칠 전에 제가 새벽기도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어요. 삼상 십육 장 칠 절 말씀. 사무엘이 불순종한 사울왕 대신에 새로운 왕을 찾으라는 하나님 명령 받들어 간 곳이 어디냐 하면 다윗의 아버지 이새의 집이었습니다. 사무엘이 거기서 다윗의 큰형 엘리압의 외적인 모습을 보고는 그가 왕이 될 사람이라고 판단하는 실수를 저질렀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주신 말씀이 다음과 같습니다. 사무엘아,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여러분, 중심을 보십니다, 하나님은. 그러므로 외적인 거 너무 드러내려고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그거 안 보세요. 중심을 보는 겁니다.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라합 같은 여인도 사용하신 하나님의 모습은 우리에게 사람을 보고 판단하고 평가함에 있어서 영적인 성숙이 필요함을 깨닫게 합니다. 라합을 선택하신 하나님은 인간이 쉽게 보지 못하는 라합만이 가지고 있는 그 무엇을 보시지 않았을까요? 라합이 처한 환경과 삶의 자리와 그녀의 마음과 신앙인으로서의 잠재성 등등, 하나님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무엇을 그녀 안에 이미 담아주셨고 때가 되어 그녀를 주님의 방법으로 쓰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음을 받은 이 땅의 모든 피조물은 나름대로의 가치와 목적이 있다는 사실을 다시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는 다른 사람에 대한 판단과 평가에 있어서 굉장히 조심해야 하고, 그와 함께 나 자신을 향한 생각도 새롭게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 거울과 구슬과 칼이 가진 공통점이 있다고 합니다. 무엇일까요? 이 세 가지 모두 갈고 닦아야 만들어지는 거예요. 고대 시대만 하더라도 거울이라고 하는 것은 구리나 청동으로 만들었는데 어떻게 만드는 줄 아시죠? 매끈하게 계속 갈아서 만든 게 구리 거울, 청동 거울이에요. 그래서 구슬도 그렇고 칼도 그렇고 자기를 갈고 닦아야 나오는 것이다. 여러분, 우리는 남에게는 있고 나에게 없는 것 보고 한탄하지 말고 나 자신에게 있는 것을 갈고 닦아 빛나게 하는 그런 인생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구슬처럼, 칼처럼, 거울처럼. 하나님은 라합도 들어쓰셨어요.
세 번째, 순전한 믿음을 고백한 라합입니다. 사회적으로도 멸시와 천대를 받고 종교적으로도 용납되기 어려웠던 창녀 라합은 정탐꾼들에게 이스라엘이 섬기는 하나님에 대한 자신의 믿음을 고백했습니다. 그 믿음의 고백은 하나님을 향한 경외감의 표현으로 나타났습니다. 팔 절에서 십일 절 다시 보겠습니다. 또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되 말하되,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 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라합의 고백은 하나님을 향한 그녀의 믿음이 어떻게 형성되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가만히 보십시오. 라합의 믿음은 하나님에 대한 경외감에서 나왔어요. 그런데 이 경외감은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듣고 받아들일 때 나온 겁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서 바울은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랬죠. 복음은 좋은 소식인데 소식은 들려지는 것이고 누군가에 의해서 전해져야 들려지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러한 들음이 바로 믿음의 첫 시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사람들이 어리석게 생각하는 전도를 통하여 복음을 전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일 절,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계속 말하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들으면서 반응하게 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그때나 지금이나 여전히 말씀을 먼저 듣게 하심으로 믿음을 가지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라합에게 하나님의 소식이 전해지게 하시고 그 소식을 듣게 하셨구나, 그걸 깨닫게 돼요. 여러분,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하는 것은요, 그 소식을 들은 라합의 마음과 자세죠. 라합은 그 소식을 가벼이 여기지 않았습니다. 받아들입니다. 마음에 새깁니다. 이것은 내면에서 믿음의 현상을 경험하는 사람들에게 공통적으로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본문에 기록된 라합의 모습은 한 사람의 마음속에서 믿음이 어떻게 형성되는가를 우리에게 알게 합니다.
둘째로 라합은 자기 마음속의 믿음을 고백했지요. 여리고 당국자들의 입장에서 보면 라합은요, 간첩 숨겨준 사람이에요. 이것은요, 반역죄입니다. 라합은 여리고 당국의 처벌의 위험을 무릅쓰고 정탐꾼들을 숨겨준 뒤에 그들에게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마음과 믿음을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목숨 걸고 숨겨준 다음에 고백했다는 것. 그렇습니다. 믿음은 고백해야만 하고 고백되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고백 안 되는 믿음은 없습니다. 고백 안 하고 못 배기는 게 진짜 믿음이에요. 우리가 주일 예배 시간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는 것은 고대 교회로부터 내려오는 전통입니다. 신앙은 고백하는 것이며 그 고백을 통해 증거되고 증명이 되는 겁니다. 고백 안 하는데 어떻게 합니까? 이런 의미에서 우리는 라합의 고백을 깊이 묵상하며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도 예배 시간뿐만 아니라 삶의 다양한 상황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신앙을 지금 여러분의 삶 속에서 어떻게 고백하고 계십니까? 우리의 믿음의 삶은요, 고백 그 자체입니다. 라합의 고백 속에는 정탐꾼들을 특별히 놀라게 했을 표현이 들어있음을 보게 돼요. 구 절 말씀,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에게 주셨다는 말씀의 기원이 어딥니까? 아브라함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약속하셨고 그 약속은 오랜 세월을 거치면서 변함없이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마침내 때가 되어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킨 후에 그 약속의 땅으로 들여보내심으로 그 약속을 지금 실현하려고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너무나 놀랍게도 이스라엘 백성들도 잘 믿지 않았고 긴가민가 했던 이 땅을 너희에게 주리라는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전혀 생각지도 못한 한 사람 기생 라합의 입에서 지금 나왔다는 거죠. 사실 라합은 그 말씀의 기원과 의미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지는 못한 채 그냥 그 순간에 자신의 생각을 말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말은 사실 오랜 세월 하나님께서 반복적으로 하신 약속의 말씀 아닙니까? 정탐꾼들이 그 말을 들었을 때 많이 놀랐을 것 같아요. 이 여인이 어떻게 이 말을 하지? 아울러 그들 마음에 가나안 정복 전쟁은 정말 하나님의 뜻이고 반드시 승리할 것이라는 확신을 품게 했을 것입니다. 그들은 진영으로 복귀한 후에 여호수아에게 다음과 같이 말하죠. 이십사 절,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더이다.
라합이 내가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 땅을 너에게 주셨다. 정탐꾼들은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딱 연결되죠. 확신입니다. 확신. 하나님은 우리에게요, 자신의 뜻을 알리시면서 그 증거를 계속 보여주시고 확증하실 때가 있어요. 아울러 우리가 어떤 결정을 앞두고 고민할 때에, 응답받았지만은 확신이 부족할 때에, 혹은 마음이 계속 바뀌고 갈피를 못 잡을 때에 하나님은 말씀을 비롯해서 다양한 방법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에 확신을 주시고 마음을 정하도록 인도하십니다. 아닌 것은 아닌 대로, 맞는 것은 맞는 대로. 그래서 여러분 분별하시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정탐꾼들은 라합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가나안 정복을 이끌고 계심을 확신했습니다. 라합의 믿음과 고백의 모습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서 보기 원하시는 게 무엇인가를 알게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서 순전한 믿음 보기를 원하시고 우리의 진실된 믿음의 고백을 듣기를 원하십니다. 라합의 믿음의 결과가 무엇일까요? 비천한 신분, 환경, 상황에서 하나님 믿고 담대하게 이스라엘의 두 정탐꾼을 도운 라합의 인생은 이스라엘의 가나안 진입과 함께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성경은 라합이 예수님의 족보에 이름을 올린 여인이 되었다라고 기록합니다. 마태복음 일 장에 보시면 예수님 족보가 나오는데 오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십시오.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가 누굽니까? 다윗 아버지. 살몬이라는 사람은 누군가 하면 유다지파의 족장입니다. 여리고의 기생 라합은요, 유다지파 족장하고 결혼한 사람이 되었어요. 라합은 살몬과 결혼하면서 예수님의 지파인 유다 지파에 속하게 되겠죠. 다윗 왕의 고조 할머니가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됩니다. 아울러 라합은 믿음장이라 불리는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오는 대표적인 믿음의 사람들 중에 한 사람으로 이름을 올립니다. 십일 장 삼십일 절 보십시오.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라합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나안 정복의 길에 하나님께서 감추어 두신 보물 같은 사람, 히든 카드와 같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이러한 요긴한 존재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할 것 같은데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있을 것 같은데 찾아보면 없는 사람이 되기보다는 아무도 나설 사람이 없을 것 같은데 필요한 때에 필요한 일에 서 있는 사람, 다 사라지는 상황인데 나타나는 사람, 언제나 그 자리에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아무도 없을 것 같았는데 들어가 보니까요, 숨겨두신 보물 같은 존재가 라합이었어요. 하나님의 히든 카드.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길에서도 보물을 숨겨놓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가나안 정복을 위해 라합을 숨겨놓으셨듯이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께서 숨겨놓으신 보물이 있습니다. 여러분, 행복을 미루지 말라는 책에 보니까 재클린 스타브로스 이분과 체리 토레스라는 분이 이런 말을 한 것이 인용이 되어 있었습니다. 모든 사람, 장소, 사물은 뭔가 소중하고 가치 있는 것, 아직 이용되지 않은 기회를 품고 있다. 우리는 그것을 찾기만 하면 된다. 우리는 살면서 보물을 찾는 것 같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너무 어려웠는데 해결책이 나오고, 문이 다 닫힌 것 같았는데 생각지 못한 곳에서 문이 쫙 열리는 거예요. 무엇이 정말 필요했었는데 어느 순간 그 필요가 채워지고, 도움을 받아야 했는데 어디선가 도움의 손길이 임하는 체험들이 여러분 인생길에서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은요, 보물찾기와 같습니다. 우리는 지금도 보물을 찾으면서 오늘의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러므로 삶의 고난과 어려움 속에 낙심하고 절망하지 마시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주님을 온전히 의지함으로 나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올 한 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숨겨놓으신 수많은 보물들과 히든 카드들을 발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번 눈을 감을까요? 외모가 아니라 중심 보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붙잡고 나아가십시다. 하나님께서 보시기 원하시는 참된 믿음의 그 고백을 드리는 삶을 살아가십시다. 여리고성에 라합을 숨겨놓으시고 준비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길에서도 보물을 숨겨놓으시고 정말 필요할 때 쓸 수 있는 히든 카드들을 감추어 두셨음을 믿으며 기쁨과 평안 가운데 살아가십시오. 그리고 우리도 하나님이 적재적소에 쓰실 수 있는 예비되어진 보물 같은 존재, 비장의 무기 같은 존재가 되어 주께서 쓰시기 원하실 때에 요긴하게 쓰임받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십시다. 오늘 말씀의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